네, 퇴근길it슈 시작합니다.
오늘 말끔하네요.
아, 뒤에 또 SBS 방송 있어가지고 달순에 나오고 잘 돼.
유룰. 아, 진짜?
<laughs> 아니, 요것만 안 돼.
뭐 나한테 떨어지는 게 있나?
퇴근길it슈. <laughs> 아니, 아, 그렇죠, 그렇죠.
저희 달수네 유니버스를 통해서 이렇게 뻗어나가는 거 좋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니, 그 댓글 요즘 좀 봐요.
아, 예, 예.
퇴근길it슈.
네.
근데 뭐 분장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
아하.
여기서도 좀 해달라.
아, 그러니까 테레비 나올 때처럼.
아, 소 이런 거.
소 이런 거.
아, 양파링 끼고 뭐 이런 거 해달라. 원앙 소리.
원앙 소리.
어.
아, 그래요? 변장을 하고 오세요. <laughs>
<laughs> 다음번에 한번 제가 준비해 오겠습니다. 자, BBC에서 2주의 팀을 발표를 했는데 뭐 토트넘 선수도 포함이 됐고, 물론 조금 개인적으로는 아쉽지만 손흥민 선수는 이번엔 제외가 됐습니다만 좀 명단을 보면 뭐 케인, 디아스, 필 포든, 클룹세스키, 도어티, 조 윌록, 조 엘린톤, 파비안 시어, 판다이크, 매트 캐시, 켈러어 선수가 2주의 팀에 선정이 됐습니다.
네, 일단 여기 정리할 것은 BBC에서 이렇게 뽑는 2주의 팀은 프리미어리그만 포함되는 게 아닙니다.
네. 그냥 리그 다 전체.
예, 그냥 국내 리그, 국내에서 있었던 대회들 다 포함돼요.
네.
그러니까 카라바오컵 결승이 있었기 때문에 포함된 거고, 그래서 보면 여기 지금 세 팀이 약간 싹쓸이의 느낌이 있거든요.
그렇죠. 네. 일단 토트넘 3명 들어갔고,
토트넘 3명, 리버풀 3명, 그게 카라바오컵 우승 그 멤버들이고, 그리고 이제 뉴캐슬.
아, 리버풀 3명.
예.
아, 요즘 많이 치고 올라왔더라고요, 뉴캐슬이.
아, 뉴캐슬 역시 돈이 무섭다.
14위.
14위 정도까지 갔죠 지금.
아, 네네.
그러니까 원래는 강등권에 좀 있다가 사우디아라비아 보니 깜짝 놀란 거잖아. 아니 우리가 인수했는데 강등돼? 말이 돼? <laughs> 그래가지고 겨울에 이제 돈을 좀 썼고 영입을 좀 했죠.
돈을 막, 네.
그래서 이번에 이제 반절 쭉 치는데 최근 프리미어리그만 따졌을 때는 4승 3무 무패.
14위.
예, 7경기를 지지 않고 좀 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뭐 이 정도면 완전히 강등권에서는 벗어났다.
네. 좀 벗어났다.
관심은 이제 여름이 되겠죠.
네네. 이적.
겨울 영입 때는 사실 그 아주 큰 big name을 영입하기는 어렵거든. 이제 요 정도에서 구해놓고 팀을 강등권에서 벗어놓게 한 다음에 여름 또 다음 번 이럴 때는 진짜 우리가 아는 이런 선수가 간다고 하는 영입이 있을 수 있어요.
네네.
그래서 아이, 사우디 돈 많은데.
돈 많이 쓰겠네요. 여름에는. 예.
그래서 이제 뉴캐슬 완전히 벗어났다. 이걸 좀 보여주는 것 같고, 리버풀이나 토트넘이 워낙 뭐 우승 포함을 해가지고 지난번 리즈 명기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많이 포함된 게 좀 특징.
대승. 네.
뭐 손흥민 선수는 빠졌다고는 하지만 사실 리즈와의 경기 때 최고의 선수는 누가 뭐래도 해리케인이었고, 또 해리케인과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30년에 정말 지워지지 않은, 내가 봐서 앞으로 10년 이상 깨지기 어려운 프리미어리그 37골을 합작을 했기 때문에 이미 그게 굉장히 이슈기도 하고 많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아, 그렇죠. 예.
그래서 뭐 그냥 묶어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준비한 게 BBC가 뽑은 2주의 팀 내에 조금 눈여겨볼 선수들이 있더라고요. 먼저 이제 토트넘의 클룹세스키.
아,
이 콘테 감독도 아주 극찬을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예전에 유벤투스와 조금 다르게 이제는 조금 뭐랄까요, 킬러로서의 면모도 좀 보여주는 것 같거든요.
진짜요?
이번 경기만 좀 놓고 보면은 그 뭐 약간 감독의 성향 차이 때문인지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러니까 이번 리즈와의 경기 때 클룹세스키는 정말 잘 썼어요.
음.
그게 뭐였냐면 손흥민 선수와 마찬가지인데 해리케인을 약간 이렇게 밑으로 빼놨고 손흥민하고 클룹세스키를 안으로 이렇게 좁히게 했단 말이죠.
네. 음.
뭐 클룹세스키도 반대발 윙어잖아요.
네네.
왼발을 쓰는데 오른쪽에 두기 때문에 윙으로만 이게 아니라 안쪽 접는단 말이죠.
안으로 좀 접고 들어오고. 예. 음.
근데 이제 리즈가 수비를 어떻게 하냐면 맨마킹을 하잖아.
음.
그러니까 클룹세스키하고 손흥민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저 리즈 수비수들이 잡으려고 이렇게 들어왔다고.
아.
그렇게 시켜놓고 양쪽 윙백을 엄청나게 전진시킨 거야.
네네.
그러니까 이번 도어티하고 세세뇽 미친 듯이 잘하잖아요.
그렇죠.
그게 두 선수의 어떤 개인적인 능력을 떠나서 전술적인 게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다시 하면 클룹세스키를 잘 썼다.
아. 잘 썼다.
그러니까 상대에 맞춰서 잘 쓴 거고, 이게 계속 얘기하지만 선수가 바뀔 리가 없잖아요.
네네.
갑자기 뭐 클룹세스키가 뭐 이탈리아에 있던 친구랑 프리미어리그 왔더니 달라지나?
그렇지. 유벤투스 있다가 <laughs> 음.
똑같은데 누가 어떻게 쓰느냐.
아, 전술.
그리고 또 지난번 예를 들면 클룹세스키는 특징이 분명하잖아. 빠르진 않잖아.
네네.
느리잖아.
음.
근데 이 선수를 예를 들면 윙으로만 막 치달시키면 꽝.
그렇죠.
근데 이번처럼 예를 들면 상대에 따라서 그런 롤을 주게 되면 충분히 쓸 수 있겠다.
음.
그래서 아무래도 확실히, 그리고 콘테 감독은 이 손흥민 피셜이기도 하는데 굉장히 디테일하게 지시를 한대.
어떻게 뛰어라를 디테일하게.
움직임 하나하나를 자 이럴 땐 이렇게, 이럴 땐 이렇게, 혹은 두 명, 세 명 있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 이게 이렇게 빠지고 해서 A, B, C, D 이런 식으로 정해놓는다는 거야.
아. 아, 되게 세부적이구나.
그런 패턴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에 클룹세스키를 얘기를 했겠지. 손흥민과 함께 어떻게, 케인과 어떻게 해서 이런 게 맞아 들어가게 되면 이번처럼 스파크가 튈 수 있다.
네네. 음. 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디아스 선수도 이번에 포함이 됐는데 리버풀에.
리버풀에
아니 그
잘하더라.
스카이 스포츠에서 예전에 어렸을 때 생활을 좀 공개를 했어요, 이 디아스가.
어허.
그러니까 빈민가 출신, 영양실조에 50kg 좀 빼빼 마른 그런 몸이었는데 지금 뛰는 거 보면 정말 잘하잖아요. 예. 아니 왜 이렇게 잘하는 겁니까? 이 클럽의 좀 영향이라고 봐야 될까요?
일단 이렇게 개인이 갖고 있는 게 굉장히 많은 것 같아. 그러니까 좀 놀라운 건 뭐냐면 워낙 잘하니까 데려오기도 했지만 사실 우리 그런 친구들 많잖아.
음. 네네.
잘하는 줄 알고 데려왔는데 망하는 케이스 많거든.
그렇죠. 예.
근데 그 잘하더라고 그냥.
음.
포르투갈 리그에 있을 때 그 어떤 적응의 힘을 그대로 적응기라고 하는 거 없이
아, 적응이 뭐 바로 됐어요. 예.
아니, 클럽 감독의 축구가 굉장히 또 개성이 강하기 때문에 바로 맞춰들어가기가 어려울 수 있고, 그리고 주위에 뛰는 친구들이 살라, 마네, 조타 막 이런 친구들이면 사실 이게 워낙 또 이 개성들이 강하니까 그 기존 잘 짜여진 조직에 결합하기 어려운데 너무 잘한다.
음. 네네.
와, 여기서 굉장히 오랫동안 뛰었던 친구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되게 절박함이 있더라고.
너무 적응을. 네.
뛸 때 집중하는 게 있잖아.
음.
약간 이런 얘기 좀 그렇지만 약간 거들먹거리는 애들이 있거든.
네네네. 있어, 있어.
있잖아.
네.
근데 이 친구는 그런 게 안 보여.
음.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어렵게 살아왔던 게 아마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내가 뭔가 기회가 왔을 때 증명해 보이겠다.
음.
아까 했지만 뭐 영양실조에 몸무게도 뭐 50kg도 안 되고 막 이렇게 빼빼 마르고 어렵고, 그다음 이 친구가 처음에 우리로 얘기하면 뭐 그걸 뭐라 하지?
50kg 빈민가. 예.
공개 오디션?
공개 오디션.
그러니까 막 뽑는 거 있잖아.
그때 3,000명 지원했다 그러는데.
슈퍼스타 K 같은 이런 식으로 해서 주니오르 그가 할 때 와가지고 3,000명 지원했는데 거기서 클럽 스카우트 눈에 띄어가지고 들어왔단 말이지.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게 막 쌓여 있는 것 같아. 굉장히 절박하더라고 뛰는데. 그리고 몸 관리도 되게 잘하고 있는 것 같고.
그게 이제 경기 중에 보이니까. 예.
그리고 일단 감이 있어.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가 다 돼야 되잖아요. 이렇게 몸도 돼야 되지만 또 감각이 없으면 안 되는데 확실히 볼 차는 감각도 있는데다가 그런 절박함이 결합되니까 좋다.
그렇죠.
아니 근데 리버풀은 사실은 그 돈을 왕창 이만큼 쏴가지고 막 아닌데 가끔씩 선수를 이렇게 그래도 돈 쫙 해가지고 한 선수에게 집중해서 선수를 사오는 거잖아요.
그런 것도 아니잖아. 어?
조타도 그랬고 잘 뽑아.
네네. 아니.
그전에는 예를 들면 반다이크도 그랬고, 아 선수를 뭐 여러 명을 해가지고 그중에 한두 명 성공시키는 것이 아니라 잘 신중하게 하되, 물론 뭐 더 투자해주면 좋지만 리버풀 입장에서는 근데 그래도 있는 돈을 가지고 선수를 너무 잘 구한다.
네네. 그러니까 누가 뭐가 위기 상황이 와서 빠지면 또 그 누가 대체하는 사람이 또 잘하고 뽑을 때도 잘 뽑고.
저는 이제 그거는 결국 클럽 감독의 선수 보는 눈, 그리고 그거를 또 받쳐주는 리버풀의 어떤 클럽 스카우트 시스템, 이런 게 결합돼 있다.
네네네. 대단합니다.
예, 이게 정말 선수, 나 이거 좀, 야, 이거 대단한데.
예.
사실 뭐 다른 팀들, 맨유나 토트넘이나 이런 팀들이 선수를 해가지고 실패하는 경우들 보면 확실히 이건 잘하는 것 같아요.
많아요, 많죠. 예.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사람인지라 이런 선수가 잘 됐으면 좋겠어. 어렸을 때 힘든 환경을 좀 딛고 올라가는?
다 그런 스토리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리키 램버트라든지 제이미 바디를 얘기하는 게 이게 결국 사람이 하는 거잖아.
예. 아, 맞아. 그러니까.
이게 무슨 게임이 기계가 하는 게 아니라 AI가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 하기 때문에 감정이 투영이 되죠.
네네네.
예, 그래서 포르투 뛸 때도 정말 대박이다. 공격 포인트 엄청 생산했었는데 이번에 이제 우승 뭐 이끈 것도 그렇고, 나는 약간 마네가 쫄리는 것 같더라고 요새.
그렇습니다. 아, 그 정도로?
약간 마네 이번에도 교체도 나가면서 루이 디아스를 안 빼고 마네를 빼잖아.
네네네.
그래서 마네가 약간 좀 약간 느낌이 어씨 날 빼?
똥줄 타나?
이런 느낌이더라고.
<laughs>
근데 그만큼 그거는 루이스 디아스가 잘하고 있었던 거야.
아, 그렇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 선수 얘기도 좀 해보고 싶은데 이번에 카라바오컵 우승을 이끈 리버풀의 켈러허.
아하.
이번에 컵 대회 내내 팀을 이끌면서 우승까지 좀 이끌었는데 이게 백업 골키퍼잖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백업 골키퍼의 실력은 좀 넘어선 거 아닌가.
<laughs> 그건 너무 그러니까 알리송이 미운 거지. <laughs> 알리송이 너무 잘해.
<laughs> 다른 팀 가면 주전 자리 충분할 것 같은데요.
충분히 잘하더라고. 예. 그러니까 켈러가 보면 그 예전에도 어려운 순간에 나와가지고 너무 잘해서 사람들이 또 이거 매번 이런 얘기를 해.
네네네.
켈러 백업은 너무 아까운데?
너무 아까워.
아까운데? 예. 카리우스의 악몽을 갖고 있었던 리버풀 입장에서는 <laughs> 켈러 같은 선수가 이렇게 잘해주니까. 사실 어제도 위기 상황에서 물론 뭐 어제는 맨디도 잘했어. 첼시의 맨디가 왜 현존하는 최고의 키퍼 중에 한 명인지 보여줬는데 켈러도 그 안정감 있게 잡아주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사실 첼시도 어제 얼마나 기회가 많았어. 물론 뭐 골대 맞추고 이런 것도 있지만 굉장히 안정감도 있고 결국 승부차기 끝에 물론 그거는 <laughs> 키퍼가 쏘아올린 거긴 하지만 켈러 근데 이게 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뭐 리버풀 포함을 한 상위권 우승을 노려야 되는 팀들은 약간 불가피한 측면이 있지.
네.
포지션에 많게는 정말 많게는 이제 3순위, 4순위까지도 와요. 기본 3순위지 이런 팀들은.
네.
골키퍼도 어쨌든 1, 2순위는 기본으로 갖고 있어야 되잖아. 근데 항상 2순위들이 그래. 2순위를 그렇다고 갑자기 격이 확 떨어지네. 아, 쟤는 2순위가 맞네. 이런 친구를 두진 않아.
아, 그럼요.
어떤 일이 골키퍼가 부상당하거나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도 능력 있는 선수들.
그렇죠. 예.
예를 들어서 보자. 지금 아까 첼시도 그랬다고는 하지만 예를 들어서 맨디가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갔을 때 케파가 얼마나 잘해줘요.
케파.
그런 식으로 약간 항상 골키퍼라는 포지션이 그래. 잘 안 바뀌니까 주전이 야, 저 선수는 저렇게 뒤에 갖다 놓기 좀 아쉬운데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아 그래 리버풀이 켈러 그럼 보내드릴게요.
다른 팀 가면 주전인데.
이러긴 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여하튼 이건 약간 골키퍼의 숙명이긴 하지만 어쨌든 켈러 잘한다.
그렇지.
예.
네네.